아니 그 맵 보여주고 싶은데. 오징어 게임. 나다. 저요. 제가 브로콜리에요. 오, 대박. 자, 이제 보여줄게요. 제가 브로콜리입니다. Yes. 자, 방향이가 얼마나 재밌는지 보여줄게요. 와, 재밌겠다. 이제 제일 재밌는 시간이 돌아왔어. 자! 아. 어차피 다 끝나야 돼. 헤헤헤. 자! 아, 넘어갔네? 그래서 한번 끝. 눌러주고 가자! 오케이. 이렇게 방해하는 거냐. 자! 어디에 올라오고. 오케이, 방해했고 끝났고. 여기만 돼, 여기만. 자, 하나, 둘, 셋. 안녕. <laughs> 다 날라갔다. 들어왔나? 못 들어왔네. 어깨 맞게 성공. 깔끔하죠? 봐가지고 떨어져. 아차! 어디 제대로 방했는데? 방어 제대로 했는데 지금? 뭐야? 아직 두 명밖에 통과 못했으니까 하나, 둘, 셋, 뿅! 아차, 아차. 아, 내가 죽었다. 아. 어이. 어지러워. 이거 없애면 어떡하지? 아, 됐다. 없앴다. 2. 현타! 영차.
방어, 방어. 빨리 더 못하게, 더 못하게. 이 정도 잘한 것 같은데요, 방어를? 자, 꺼지게 하고. 뿅. 어딜? 오케이. 자, 다 떨어졌고요. 네, 가시. 그다음에 안녕. 어디 들어오려고? 보자. 통화 못했다. 이번 엄청 대박 잘한 것 같아. 벌써 결승전인데요, 그러면? 자, 날아가고. 오, 4초, 3초, 2초. 오, 됐다. 9명 통과했어요. 1라운드인데. 아, 너무 열심히 했다. 1라운드 만에 9명 남았어. 1라운드 맞죠? <laughs> 몇 명이 없어진 거야? 아, 내가 너무 잘했나? 너무 잘 방어했나? 1라운드에 9명? 빠른, 빠른, 빠른 게임. 자, 또 바로 왔습니다. 바로 최종 스테이지. 오, 이거 제대로 막았어요. 제대로 막았다. 와. 2라운드의 최종 스테이지. 아직 1등만 하면 되는데. 각이다. 각이다. 나 미리 이렇게 다 없애버리는 거야. 떨어질 때를 대비해서. 어? 여기다 떨어뜨려야지. 어디다. 1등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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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야? 와, 졌다. 와, 까비. 3등 했나? 아, 까비다. 열심히 방어했는데. 까비. 3등이 3등. 아, 아쉽다. 아, 그래도 이번에 방어 잘한 것만으로 선방이에요. 봐봐, 지금 1라운드 끝난 다음에 2라운드에 파이널. 잘 막았대 이번에.